와, 얘들아, 나 잠도 못 자고 이거 하고 있다. 나 개구리를 뽑았거든? 아, 근데 씨방 진로 나서 진로. 머독이 방송 중인가?
어, 민수. 야, 나 처음 보는 골렘이다 그거.
야, 근데 나 망아지 떠가지고 갈았거든?
근데 민수 그거 알아야 돼. 새끼 때 갈면은 혼돈의 가루 세 개인가 밖에 안 줘.
맞아, 씨방.
다 크면 다섯 개고. 너 광질 그래서 비싸게 팔아 사람들한테? 다이아?
나 아까 오플런 했거든? 그때 다이아 백구십팔 원이었어.
아, 그래? 사람들한테 팔라니까? 나 어제 개당 이백오십 원에 팔았어.
그걸 근데 왜 사는 거야, 그거를?
어제 업데이트 이후로 다이아가 귀해졌나봐. 무슨 재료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오케이, 나 오늘 날탈 뽑는 게 목표야.
그래서 그거 수탁님이 오십 번 해가지고 두 번 성공한 건데.
아니야, 나는 그리핀 정도. 병아리만.
병아리 나쁘지 않지.
오케이, 이따 보자.
알았어.
Thank you. 일단은 로테이션을 계속 돌려야 되는 게, 얘가 태어나기 전에 알을 갖고 있어야 돼. 어, 별로야. 그럼 바로 다른 알 이렇게 해야 돼. 지금 다이아가 소중해졌거든요. 지금 돈 벌 기회예요. 지금 미래입니다, 미래. 광부가 미래다. 다이아 얼마에 팔려나? 제발. 아! 똥값인데?
떴다 떴다!
아, 완매 백사십사 원?
뭐, 뭐가, 뭐가 떴어?
야, 이 정도면 대체 백육십 원까지 언제 기다려?
뭐가 떴어? <laughs> 존나 웃기네. 잠깐만, 그러면은 레드 다이아 두 개 팝니다. 파는 순간 알을 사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 읍집 안녕하세요.
팔만 골드죠?
예, 감사합니다. 어, hi 한이님 개쩔죠 이거.
나나나나나 나나나 감독님, 저도 녹색 있어요.
예. 이거? 아, 뭐야? 알 뭐에서 나온 거예요?
개구리.
아, 나 개구리에서 나 진로 나왔어요 오늘. 와, 그 혹시 이동 속도 좀.
아, 이거요?
어, 이거 진로 이 집에.
네, 이동속도요?
저랑 달리기 시합 한 번만 가능?
오케이, 지금부터 하늘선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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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 하늘섬. 골렘이 어떻게 하늘섬을 가? 와, 근데 카린냐 카라미. 야, 이게 카로 시작하는 게 나랑 뭐가 있는 것 같아. 카트라이더, 그리고 드리프트, 마인크래프트, 또 푸트로 끝나고. 미치겠네. 얘들아, 이 분 남았다. 아, 제발 참새도 괜찮아. 강아!
Hi, young boy.
응, 커서 뭐가 될래? 광질하러 가자. 어? 아니 아니 진짜 잠깐만, 이거 말이 되냐고. 이게 어떻게, 아니 그냥 팠는데 이게 왜. 아, 진짜 오해하겠다 사람들. 아니 연기라뇨. 얘들아, 이게 이거 악놀 그 밈이 있어. 내가 어? 이러잖아. 그러면 히든이다라고 해줘야 돼. <laughs> 알겠지? 자, 연습. 어? 니들은 안 되겠다.
진수 급하게 찾는 거 보니까 난 족대기 삼 초 전. 민수 이렇게 했니? 이렇게 어떤 거? 가오리만 없어. 어? 어디야 줄게. 이거는 지가 온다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민수야? 대부분 마을로 와. 배달비 주면 갈게. 요즘 배달 어플도 무료야. 나 어플 아닌데.
어!
<laughs>
민수 아주 스타님의 기운이 느껴진다. 어, 또 개가 됐어?
어, 강아지 나왔어.
민수 일단은 만골드.
지랄하지 마. 뭐 배달비가 만 원이야.
나? 오천 하나당 천 원이고 비 오는 데서만 나오는 거야, 가오리.
오케이 오케이 일단 주셈.
아, 여기 여기.
아, 다섯 개가 필요한 건가?
어, 어, 다섯 개, 다섯 개야.
아, 오케이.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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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야, 아, 진짜, 아, 나 죽이면 안 돼, 안 돼, 아, 나 죽이면 안 돼. 아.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더.
뭔 천 원이 이 새끼. 형도가 이렇게 하려면 나와야 돼. 꺼지세요. 안 되겠다. 골렘 펫이 필요하다. 이 새끼 머독이 막 퀘스트 있는 데가 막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씨. 아, 이거. 아, 잠깐. 잠깐. 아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니 나 레벨 날아가. 아, 미친놈 아니야.
어,
아, 씨발 꺼져 개새끼야.
어, 형도가.
아니 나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레벨 높다고.
민수야, 가오리 줘봐.
뭔 개.
어? <laughs> 알았어, 가오리 두 마리만 주고 세 마리만 필요했어. 어? 민수야, 아니 가오리 세 마리만 필요하다니까? 민수야.
아, 때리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아, 살았다. 새.
뭐지?
어?
뭐야 뭐야.
어, 죄송합니다. 몬스터인 줄 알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형동님. 몬스터 타고 계시...
아, 계란이 계란이 진짜 몬스터인데 잡아주시면 안 됩니까?
어디 있습니까?
아, 저 지금 그 트리아 마을에 그 이르케스 하러 가는데 머독이가 자꾸 저를 죽이거든요.
예. 근데 저도 못 이겨요, 그 사람은.
아?
네.
형님 반갑습니다.
어, 카라미님 hi? 아니 이거는 이제 펫인데 이건 좀 빠른 골렘.
탈 것 이건 뭐예요? 와, 지린다. 우와, 우와.
개 빠르죠. 카라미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안에 사람 있나 없나? 여기 안에 사람 있나 좀 봐볼게요. 뭐야, 없네? 아, 나 <laughs> 아니 또라이야 저거.
민수야 왔어?
아니 왜 저래? 아, 일로 가야겠다.
어.
아씨.
너 스킬도
아, 빨리 빨리. 가오리 됐다.
죽어? 그럼 죽어도 돼. 민수야!
<laughs> 이발.
아니 제가 자 시선 끌고
민수야!
<laughs>
있었는데.
아니 해.
<laughs>
안 죽여, 안 죽여.
이미 했어 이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하라미님, 피아노캣님 헬창 남자인 거 알아요?
예. 저요? 알죠? 몰랐어요? 저 그거 알면서도 심연 가끔 즐겼는데.
우린 누나 잠깐만요.
아, 진짜?
예.
잠깐만 잠깐만 좆됐다.
야이.
어, 어?
와, 반으로 접힐 뻔했네. 와, 피아노캣님 프로틴 필요하시나요?
나 사람이 완전 똑똑해.
뒤집을 수가 없어.
프로틴 팝니다.
다행이다.
<laughs>
형독한테 주먹 감자를 줄 거야.
잠깐 잠 잠깐만 잠깐만 잠깐. 어어어
주먹 감자를 줄 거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근데 진짜 피아노 킨 남자야? <laughs> 비나이다 비나이다. 형독이 원하는 거 날개 늑대. 유일하게 강아지에서 갈 수 있는. 아 제발 땡땡아 너를 믿는다. 잘못 본 거지? 근데 진짜 우유 먹여가지고 펜만 딱 보자 그냥. 나는 이거 두 개 사야 돼. 아가 이리 오련. 높은 곳 하늘섬으로 가겠습니다. 자, 하늘섬 중에서 아 저 위에인데 높은 곳. 야 이씨, 이 사람은 뭘 바랬길래 이렇게 올라간 거야? 자, 자 먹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아 씨발. 근데 양이 뭘로 나오는 거지? 얘가 아기 양인가? 반응을 봐야 돼. <laughs> 아기 양이 핑크 양으로 진화했다고? 아 조졌네. 지금 다이아랑 이런 건 엄청 많거든요. 팔아서 십만 골드로 알을 사고 놀이터 코인으로도 알을 또 공짜로 살 수 있고. 그럼 나 지금 퀘스트 하러 가야겠다. 가재, 비트, 엔피씨 같은데 이렇게 서있으니까
날아들어왔어.
근데
나도.
있을 듯? 뭐야, 엔피씨야?
<laughs> 엔피씨 아닌 것 같은데.
오호!
<laughs> 엔피씨 같이 생겼다.
사람입니다.
일 캐하러 오셨어요?
네, 저도 가재랑 비트 구해야 돼요.
어, 저 가재 있는데 가재 드릴까요?
아, 가재는 제가 드릴게요.
남는 건가요 혹시?
네, 저 많아요. 근데 혹시 자수정 있으세요?
자수정 블럭이 딱 하나 있거든요.
아, <laughs>
제가 어차피 광질하러 가서 자수정 드리면 제가 조니님 바로 귓말 해서 드릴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농부상인. 아 샤발. 아 광질이나 해야겠다. 나는 날탈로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진짜 끝까지 가는 거야. 좌표 만까지. 거기에서 광물을 캐는 겁니다 그냥. 어? 어는 뭐야? 아까 비트 세 개 달라니까 이 새끼 씹더니 갑자기 귓말 어 뭔데? 사파이어 파란누 뭐에 쓰는 거지? 사파이어? 어? 사파이어 또 나왔어 씨발. 야 뭐냐? 십오에 두 개 팜. 방금 한 개 또 나오. 개지렸다.
어, 민수야, 광질만 했구만 우리 오늘. 어.
야 사파이어 어떻게 두 개 딱 나오냐?
그니까 그니까. 어. 안녕.
<laughs> 진짜 노잼이다. 아이. 나 지금 열 시간째 광질하고 있는데 참.
<laughs> 아, 민수야 돌려줄게 여기.
아이 지랄 색깔이
<laughs> 알았어. 십오만 걸려. 너 그럼 얼마 있어 지금?
지금 십팔만 사천 원.
와우.
또 알 사러 가야 돼 이제.
알았어, 이따 봐.
알 까자. 쑥쑥메이크 열 개 조진다 그냥. 돈 낭비라고? 야 또 광질하면 돼.
제발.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개씨. 지금 저 골드 진짜 사십일만 육천 원인 거 보이죠? 하, 아니 얘도 원래 병아리였거든요. 한 저녁 여섯 시쯤에 깠는데 이 병아리가 나온 거야 아래서. 어? 날탈 각이다 하고 우유 열 개 먹였더니 참새가 됐어. 참새가. 병아리가 세 개 중에 두 개가 날탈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가 참새가 나온 거예요. 씨발, 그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운이 안 좋은 거고. 아 제발. 하, 갑니다 여러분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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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아리 개구리. 어 깜짝아. 아이고 만주 와이번님 감사합니다. 열 개. 가자. 와 개구리 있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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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씨발 잠 개구리. 자 여러분들 날탈 나올 수 있습니다. 개구리 그냥 바로 갑니다. 아 진짜 제발. 뭘로 됐을까? 자 소환합니다. 소환합니다. 레인님.
네.
네, 예, 무슨 일이시죠?
그 방금 전에 개구리였잖아요.
예, 예.
뭐로 진화됐죠?
그러니까 저 지금 화면 끄고 이제 소환하면 되거든요. 저도 몰라요 지금.
아, 그렇군요.
소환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됩니까?
쓰리, 투, 원.
와! 됐다! 됐다! 와! 아이고 레인님 감사합니다. 아,
부럽다.
이야, 씨, 됐다.
와이번 축하드립니다.
아, 와이번님, 아니 씨, 이게 또 이렇게 된다고?
아니 근데 저 오니까 절 뽑으시네요.
와, 이걸 이렇게 한다고? 얘는 갖고 있을까 참새? 얘 존나 귀엽거든요 얘.